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하이무 바다소금 넌클릭 키보드 스위치는 타격감이 우수하고 원하는 키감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만 육천 원의 좋은 품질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하이무 스위치 저소음 바다소금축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게임과 사무실 모두 적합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신속한 배송과 호환성도 장점입니다. 삼 위입니다. 키크론 바다소금 리니어 키보드 스위치는 부드러운 타건감과 예쁜 파스텔 디자인으로 많은 만족을 줍니다. 적당한 소음으로 사무실에서도 사용하기 알맞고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추천할 만합니다. 이 위입니다. Bsun 블랙 몽돌 리니어 기계식 키보드는 묵직한 타격감과 독특한 소리로 개인 취향에 적합합니다. 자세한 정보는 링크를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키크론 하이무 리니어 스위치 미드나잇은 부드러운 타건감과 깊고 매력적인 소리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알지비 기능이 장점이며 개인 취향에 맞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.